어, 인터칼리지는 거의 모든 과목이 많은 다른 사람들과 의견을 교류하고 나누며 하는 과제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다양한 의견을 배우고 나누고 같이 하나의 큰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들이 저에겐 다 배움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인터칼리지에서 보낸 일 년 중에 오픈데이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오픈데이란 한 학기 동안 저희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서 만든 프로젝트의 결과물을 총장님 앞에서 발표할 수 있었다는 것에 굉장히 뜻깊었습니다.
일 년 내내 정말 모든 학생들이 학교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서로 하나하나 과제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었습니다. 사실 그 하나를 할 때는 우리가 잘하고 있는 걸까? 라는 의심이 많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전시를 보면서 저희가 해온 과정들을 쭉 볼 수 있어서 우리가 해온 것들이 정말 의미가 있었고 우리가 정말 잘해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해당 전시물들은 여러 학생들이 조원들과 함께 만들어낸 프로젝트인데요. 다소 어렵지만 결국엔 해냈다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뿌듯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뭉클했던 것 같습니다. 내년에 후배들한테 어떤 말을 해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식 기반이 아닌 생각 기법 그리고 또 창의성 기반의 수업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러한 수업들이 미래에 큰 성장을 이뤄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사실 고등학교까지 해온 모든 수업들과 저희가 해온 공부들은 저희가 생각하기보다는 그저 따라가는 수업이었지만 이제 인터칼리지에서 일 년 동안 할 과제들은 다 저희가 만들어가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잘 가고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잘하고 있다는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고 일 년 동안 정말 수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